시월달 매매는 추세 전환 캔들을 찾아서 돈 차트를 매매 숙달시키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구월달에는 기준봉을 찾아서 매매를 숙달을 시켰죠. 기준봉 내에서 지지와 저항을 확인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월달에 기준봉 매매를 해보시니까 나에게 맞다 그러시는 분은 구월달 장정간종 장마감 방송으로 해서 올려드렸던 그 동영상을 계속 숙달을 해서 매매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시월달은 추세 전환 캔들을 찾아서 지지와 저항을 확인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잡겠습니다. 한 달 동안 계속 하기 때문에 우리가 방송 일부분 부분을 가지고 취합을 해서 나, 내, 내 것으로 만들기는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 계속 합니다. 추세 전환 캔들이라는 것은 종가가 최상단 이평선을 돌파한 캔들입니다. 그럼 이 캔들이 우리가 보통 추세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대량 거래라든지 아니면 슈팅 캔들을 동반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그 이런 캔들이 발생했을 때는 기준봉이 발생하겠죠. 기준봉, 기준봉 매매 플러스 첫 파동, 기준 파동이 발생합니다. 그럼 거기에서 지지와 저항, 그럼 기준봉 내에서 지지와 저항이 발생 찾을 수도 있고 기준 파동에서 지지와 저항을 찾을 수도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타점을 또 세분화하겠습니다. 무맥 일 자리라는 어떤 자리냐? 무적고수 매수 맥점 일 자리입니다. 우리가 타점을 잡을 때 스윙 타점입니다. 무맥 일 자리, 무맥 이 자리, 무맥 삼 자리를 벗어날 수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이 자리는 어떤 자리냐? 종가가 최상단 이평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 이평 하단으로 눌림이 오죠. 여기가 천상의 눌림 자리죠. 그럼 이 눌림 자리에서 오, 이평을 돌파하는 자리. 그럼 오, 이평을 기준으로 해서 오, 이평 돌파하는 자리가 매수 타점이 되겠죠. 그 다음에 무맥 이 자리는 종가가 최상단 이평선을 돌파한 이후에 오, 이평 상단에서 양음양 자리입니다. 양봉 다음에 음봉 다음에 양봉 자리. 여기에 시월달은 추세 전환 캔들을 찾아서 지지와 저항을 확인해서 계속 매매를 숙달시킬 시킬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시월달 따라오시면은 정말 주식을 하면서 아주 아주 유용한 팁, 하나의 무기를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숙달을 하면서 나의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남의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 자리가 중요합니다. 나의 매매 기준이 중요하다. 그 다음 우리가 십일월 달은 신고가 매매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글로 써놓으니까 이해가 안 되실 건데 그럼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들이 다음 어, 수요일부터 매매를 계속 추적하면서 해야 될 첫 종목들입니다. 그럼 우리는 그날 그날 양봉으로 올라오는 종목을 매매하는 게 아니고 차트를 계속 추적하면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차트 흐름을 알 수가 있고 차트 공부도 되면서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의 차트 흐름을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삭 엔지니어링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최, 최상단을 돌파하는 캔들을 찾아라. 추세 전환 캔들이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평선이 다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백이십이 평이 최상단에 있죠. 이 이평선을 돌파하는 이 캔들, 추세 전환 캔들이죠. 이 캔들이. 그러면서 대량 거래를 터뜨리고 슈팅 캔들을 줬습니다. 그럼 우리가 찾고 있는 캔들에 부합하죠. 근데 이 캔들이 우리가 기준봉에서 중간선이 지지와 저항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지지와 저항을 이탈을 해버렸죠. 이탈을 해버리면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이탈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지지와 저항을 어디에 찾을 것이냐? 일봉보다 더 강력한 지지와 저항이 있죠. 월봉의 시가입니다. 월봉의 시가. 그럼 구월달 월봉 시가 양봉을 이탈하지를 않았죠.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오, 이평을 제외한 최상단 이평선이 어디입니까? 이십이 평을 돌파하는 이 자리가 타점 자리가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파동이 기준 파동이 되, 되어버렸죠. 첫 파동입니다. 그럼 첫 파동의 시작 캔들을 찾아야 되겠죠. 시작 캔들은 오, 이평 하단에서 양봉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오, 이평 하단 양봉, 최하단 양봉 이거죠. 여기에서 여기 최상단까지 저가에서 고가까지 딱 끄면 어디가 됩니까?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 자리가 됩니다. 그러면은 만 팔백 원이 되겠죠. 만 팔백 원. 여기 그래서 이렇게 하기는 좀 번거롭기 때문에 여기 최상단 이평선 이십이 평을 돌파하는 이 자리가 타점 자리가 됩니다.
쏠리드 여기에서 추세 전환 캔들, 추정 캔들이라고 줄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캔들, 최초는 이 캔들이 되겠죠. 이 캔들이 대량 거래를 터뜨리면서 슈팅 캔들이 나왔죠. 팔 퍼센트 이상. 그러면은 이 캔들 보면은 이백사십이 평 있죠. 이백사십, 백이십이 평을 이탈을 해버렸죠. 그러면은 여기서 매매를 진행하면 안 되겠죠. 그럼 눌림이 왔죠. 오이, 하단으로 눌림이 오고 여기 이백사십이 평을 돌파하는 이 캔들. 그러면 이 캔들이 최초의 이 자리가 추세 전환, 그 다음 눌림 이후에 이 캔들이 추세 전환 캔들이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최초의 타점 자리는 여기 상단을 돌파하는 이 자리가 되겠죠. 여기 지지를 받고 돌파하는 자리. 그러면서 또 대량 거래를 터뜨렸죠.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는 기준봉이 발생했기 때문에 지지와 저항을 찾기가 쉽습니다. 여기가 지지와 여기 중간선 지지와 저항. 여기 이 자리가 타점 자리지만은 위에 이평선이 있기 때문에 최상단 이평선을 돌파한 이 캔들이 타점 자리. 그 다음 여기에서 여기 타점 자리는 여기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 자리죠. 그 다음 또 다 지우겠습니다. 그 다음 이 캔들이 또 대량 거래를 터뜨렸죠. 그럼 중간선 여기를 돌파하는 양봉, 지지와 돌파하는 양봉 이면서 오이평을 돌파를 해야 되겠죠. 여기 타점 자리죠. 그 다음 여기도 타점 자리죠. 꽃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 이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가 되겠죠. 그 다음 여기에서 이 좌측에서 지금 파동이 하나가 끝나버렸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파동, 여기서 여기까지 파동이 하나 끝나버렸다고 봐야 됩니다. 아니면은 이 전체가 일 파가 됩니다. 일 파. 우리가 엘리어트 파동할 때 일 파. 그 다음 큰 파동 내에서 잔파가 일, 이, 삼가 나오죠. 그럼 여기가 이가 시작입니다. 이. 이가 이렇게 시작됐죠. 다음 여기가 삼가 시작되겠죠. 그럼 일, 이, 삼에 지금 시작 캔들이 발생을 했다. 그럼 여기에서도 여기 중간선 돌파하는 양봉. 그러면은 전일 매수 자리가 나왔죠. 그러면은 어디를 봐야 됩니까? 내일은 여기를 돌파하는 양봉을 봐야 된다. 그렇지만 여기에서 지금 여기까지 너무 높기 때문에 높, 높죠. 그러면은 요 중간선 정도, 중간선 정도 봅니다. 그럼 추가 양봉이 되겠죠. 이 음봉에 몸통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 여기가, 여기를 타점 자리를 잡으시면 된다.
그 다음 나이벡, 여기도 최상단 이평선을 돌파하는 추정 캔들을 찾아라. 그럼 최초의 여기죠. 그 다음 눌림이 오고 눌림이 오고 여기가 타점 자리죠. 이백사십이 평을 돌파하면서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 자리다. 그 다음 다시 밀려버렸죠. 이백사십이 평 하단으로. 그러면은 이 자체에서 여기서 일 파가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일, 그 다음 여기는 이. 이 종목은 특이하게도 일, 이 차트 패턴은 세력의 차트 패턴은 반복된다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서 삼, 요 캔들이 삼의 시작 캔들이다. 그러면은 이십이 평을 돌파하는 자리, 즉 이 기준봉의 중간선을 돌파하는 자리. 잘 봐야 되겠죠. 다음 주에 아주 강한 종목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여기서 일, 이, 그 다음 여기서 삼, 여기 파동을 하나 먹겠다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중간선하고 잘 들으십시오. 여기 오, 이평 이 파동의 중간 라인이 어딘가? 여기 보면은 오, 이평 하단에 있죠. 여기서부터 딱 끄면은 어딥니까? 비슷하게 나오죠. 왜 그러느냐? 세력이 여기에서 계속 돈을 담아요. 돈을 계속 여기에 쏟아붓고 있죠. 여기서도 돈을 쏟아부으면서 슈팅 캔들을 만들어냈죠. 그러면 이 파동에서 세력이 여기를 이탈하면은, 여기를 이탈하면은 요 중간선을 이탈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나의 평단가보다 낮아지기 때문에 계좌가 마이너스가 됩니다. 우리도 주식을 하면서 마찬가지죠. 계좌가 마이너스 되면은 아주 기분 나쁘죠. 그래서 요 하단에서, 요 중간선 하단에서 매수를 하면은 나는 이 종목을 핸들하고 있는 세력보다 평단가가 낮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신제약. 여기도 아주 강한 종목입니다. 최초의 추세 전환 캔들이 여기죠. 최상단 이평선을 끌고 쭉 밀리고 다시 여기에서 추세 전환이 일어났죠. 이십이 평을 돌파하면서 이백사십이 평을 돌파하면서 슈팅 캔들 대량거래 터뜨렸죠. 그럼 여기는 어딥니까? 여기 중간선. 여기 아래꼬리가 타점자리가 나왔다. 그런데 우리가 아래꼬리 잡기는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오, 이평을 돌파하는 자리다. 전일 타점자리 나왔습니다. 그 다음 다음 타점자리는 여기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 음봉이 하나 더 나올 수도 있지만은 음봉이 나와서 오, 이평 하단으로 밀리면 오, 이평을 돌파하는 자리. 그 다음 내일 양봉이 나오면은 여기 육천사백육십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 자리입니다. 잘 보셔야 돼요. 아주 강한 종목입니다. KTCS 여기도 최상단 이평선을 돌파하는 캔들, 이 캔들이죠.
우리가 추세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대량 거래를 터뜨리면서 돈을 실어야 됩니다. 돈이 실렸죠. 그러면은 이 캔들의 중간선을 돌파하는 자리 삼천팔백구십. 근데 여기가 이십이 평까지 밀렸죠. 이는 음봉 무서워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이 평을 이탈했다. 그럼 좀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대동기어 여기도 강한 종목입니다. 여기에서 요 좌측에서 이 캔들이 추세 전환을 알리는 캔들이다. 그 다음 여기에서 일, 이, 삼 이렇게 해서 파동이 하나 끝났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파동이 하나 끝나고 다음 여기에서 파동이 시작되겠죠. 그러면은 급한 종목은 오, 이평이 이십이 평을 데드 크로스를 하지 않고 스치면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어제, 어제라는 것은 장이, 시, 장이 있었던 어제입니다. 내일이라는 것은 장이 서는 내일입니다. 여기도 타점자리가 발생했다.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 만 삼백 원을 돌파하는 자리. 그러면은 내일은, 내일은 추가 양봉이면서 여기 캔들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 상단이라는 것은 고가와 상단은 다릅니다. 저는 이 고가 기준하지 않습니다. 종가를 기준합니다. 만 천 원을 돌파하는 양봉이 타점 자리입니다. 엑세스바이오 여기도 이 캔들이 추세 전환을 알리는 캔들이죠. 그러면서 대량거래 터지고 대량거래 터지고 그러면은 타점자리 어디입니까? 여기 대량거래 터진 봉이 중간선, 여기 타점자리 아래꼬리, 여기 아래꼬리도 타점자리면서 여기 음봉 다음에 양봉 타점자리. 그 다음 여기 같은 경우는 안 걸렸죠. 그러면 오이평을 돌파하는 자리. 계속 이 오이평을 돌파하는 자리는 계속 타점자리입니다. 그리고 내일은 여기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 만 천이백 원을 돌파하는 자리. 여기 타점자리 나왔죠, 어제. 그 다음 유니켐. 여기도 요 좌측에서 파동이 하나 끝났습니다. 그럼 여기 지지와 저항이 해당되는지 안, 안 되는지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오이평 하단에서 양봉이죠. 쭉 끄면은 여기가 뭡니까? 중간값이죠. 그러면은 지금 현재 여기를 잘 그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죠. 여기를 돌파해야 되겠죠. 그럼 돌파하는 자리는 어디냐? 이 캔들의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 이천사백구십을 돌파하는 양봉이 타점자리가 됩니다. 그리고 지지라인은 max 손절라인은 여기가 되겠죠. 여기 이천이백 원.
유신, 여기도 최초의 추세 전환 캔들, 그 다음 쭉 눌리가지고 장기간 횡보를 했죠. 그러면서 여기 중간선을 돌파하는 자리를 잘 보셔야 된다. 이 캔들, 여기에서 이 캔들이 그 다음 추세 전환을 알렸죠. 그 다음 여기서 타점 자리가 나왔죠. 이 양봉. 그 다음 쭉 다시 밀렸습니다. 오이평 하단으로 밀리면서 월봉이 음봉으로 됐죠. 그럼 이 캔들이지만은 월봉이 양봉으로 되는 이 캔들이 타점 자리다. 여기 오이평을 돌파한 이 캔들. 그러면 이 정도 먹을 수 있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추적을 할 수가 없다, 우리가. 그럼 기준봉을 이제 발생시켰습니다. 이 중간 라인을 이탈해 버렸죠. 그러면은 어디에서 지지를 확인해야 되느냐? 지금 이 캔들의 기준이 여기죠. 양봉, 오이평 하단에 딱 하면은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입니다. 여기를. 삼만 삼천백오십을 돌파하는 여기가 타점 자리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 오이평 하단에서 이 양봉 자주 나오는 차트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제 일 차 타점 자리가 나왔죠. 눌림을 받쳐주는 양봉, 솟구치는 양봉 이렇게 보면 되죠. 그 다음 오이평 상단에서 양음양 코나아이, 여기도 아주 강한 종목입니다. 최상단 이평선을 돌파한 캔들, 이 음봉이 추세 전환을 알리는 캔들. 그렇지만 오늘 여기서 매매를 할 수가 없죠. 일단 기준봉이 터져야 됩니다. 기준봉 터졌죠. 그러면 여기 지지와 저항. 그러면 금요일 날, 아니 금요일이 아니고 어제 요 오이평에서 양봉 타점 자리가 나왔죠. 여기도 오이평에서 양봉 타점 자리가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다음 타점 자리는 이만 천칠백오십 원을 타점 자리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어제 종가에서 여기까지 너무 멀죠? 그러면은 이 봉의 음봉의 상단, 음봉의 상단을 보시면 된다. 그 다음 위더스 제약, 여기도 최상단 이평선을 돌파하는 캔들, 여기죠. 이 캔들이 추세 전환을 알리는 캔들이다. 대량거래 동반하고 대량거래 슈팅 캔들. 그 다음 음봉 다음에 양봉, 첫 번째 음봉 다음에 양봉. 그러면 이 음봉에 지나온 타점자리는 여기가 타점자리죠. 여기가 타점자리이면서 그 다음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자리다.
다음 지금 현재는 이게 파동이 완히 지금 시, 진행 중인 차트입니다. 그러면은 다음 타점 자리는 여기가 되겠죠. 요 음봉, 몸통 중간선. 그런데 이게 강하게 한번 슈팅을 주고 다시 슈팅을 주고 윗꼬리 달고 음봉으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음봉으로 떨어지면은 어디를 지지를 받아야 되느냐? 구천오백십오 이 대량거래 터진 캔들의 중간선을 지지를 받아야 된다. 이 중간선을 이탈해버리면은 시간이 조금 걸리죠. 여기 내일 되면 이 오이평이 여기까지 올라옵니다. 그럼 오이평 하단으로 갔다가 다시 돌파를 하면 오이평을 돌파하는, 여기 종가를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 자리가 됩니다. 오늘은 좀 시간이 길, 길지만은 시월달 돈차트 매매를 숙달시키는 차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본 동영상은 카페에 공지사항으로 올려놓겠습니다. 계속 보시면서 당일 당일 장정간종 장마감 방송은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 동영상 그 시간이 짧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좀 동영상이 길지만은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월 달에 잘 따라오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주식을 하면서 하나의 강력한 무기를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자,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 남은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